안녕하세요. 체어맨 삼십삼입니다. 테슬라 세 배 레버리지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삼슬라 일기를 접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어제 미국 증시는 하락하였습니다. 다우존스는 영 점 일영 퍼센트 하락, 나스닥 종합지수는 일 점 영영 퍼센트 하락했고요. S&P500 지수는 영 점 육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애플은 일 점 칠구 퍼센트 하락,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육일 퍼센트 하락, 구글은 일 점 육육 퍼센트 하락, 아마존은 일 점 일칠 퍼센트 하락, 엔비디아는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테슬라는 이 점 오이 퍼센트 상승했고 최고가 백구십팔 점 일육 달러, 최저가 백팔십구 점 구이 달러, 종가 백구십사 점 칠육 달러에 마감했습니다. 삼슬라 티에스엘 쓰리는 이 점 구팔 퍼센트 하락했고 현재가 영 점 이구삼영 달러입니다. 현재 매수 단가는 영 점 일오이 달러, 총 보유 수량은 십이만 주입니다. 수익률은 구십일 점 오구 퍼센트, 평가 손익 이천육십이만 칠천육백사십사 원, 평가 금액은 사천삼백십사만 팔천삼백오십이 원입니다. 앞으로 저의 삼슬라 계좌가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지켜봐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